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말씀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한테 큰 물에서 놀 것을 권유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가자고 했지만 예수님은 아직 당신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면서 거절하시고는 스스로 형제들 몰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거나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혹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 일하시는 분임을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은 언제나 세상의 중심이 나에서 하나님으로 옮겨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온전히 그 하나님의 뜻에만 집중해서 살아가신 분이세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 한쪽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어요. 그래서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글도 배우지 않은 가난한 목수의 아들 주제에 어떻게 히브리 성경을 읽을 수 있냐고요. 심지어 자기가 생명의 떡이라고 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이 못마땅해요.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초라하고 배운 것 없는 그 사람이 어떻게 성경을 읽고 또 자기가 뭔데 자기를 먹으라고 생명의 떡이라고 자기 말씀을 먹어야 산다고 막 사람들에게 그러고 다니니까 사람들은 그런 예수가 못마땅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말하는 교훈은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너희에게 전하는 것이다. 우리 예수님은 늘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셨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교훈만을 가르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겉모습만 보고 예수님을 판단했죠. 예수님을, 그 메시아를 눈으로 보면서도 그 겉모습 때문에, 그 출신과 그 배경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가난한 목수의 아들, 나사렛에서 살아가던 그 가난한 목수의 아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교훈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십사 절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 성경에 정말 많이 나오는 말씀이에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과 머리로 이어, 이해되어지는 그 원인과 결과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해요. 그래서 늘 결과 중심적이고 외모 중심적이에요. 여러분들도 다 그렇잖아요. 언제나 누군가의 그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 보여지는 모습으로 대부분의 사람을 판단하고 그 관계를 결정한단 말이에요. 내 눈에 좋아 보이는 사람, 내 귀를 즐겁게 해주는 사람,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을 선호하지 나와 다르거나 내가 도움을 주어야 하거나 나에게 어떤 불편함을 안겨주는 사람과의 관계를 선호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도 역시 판단 기준이 여전히 외모이며 그 cause and effect에 의해서 사람들을 판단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만약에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시거나 그런 인과율에 의해서 구원을 결정하신다면 이 세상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며 그 은혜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그걸 몰라요. 우리의 주제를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가 세상의 눈을 돌려보면 우리 눈에 보기에 정말 불편해 보이고 안 좋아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 시선을 우리나라 밖으로 넓혀본다면 지금 우리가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 깨닫게 될 거예요. 우리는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많은 걸 가지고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은 잘 몰라요. 지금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정말 너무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남들보다 평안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살아가도록 허락하신 것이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외모로 판단하는 분이 아니시니까요. 하나님은 오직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니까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그 중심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 그래서 세상의 중심이 나에서 예수로 옮겨진 사람, 그 사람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정말 예수가 있다면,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는 기꺼이 그 겉으로 보이는 불편함 혹은 나와 다름을 판단하려 하지 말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불편함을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를 품어주셨으니까요. 여러분 주변에 그런 불편한 사람, 불편해 보이는 사람, 나와 다름으로 인해, 연약함으로 인해 나에게 조금 불편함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예수로 인해서 그 사람을 더욱더 불쌍히 여기고 사랑을 베푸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온전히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면서 살아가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